미국에는 나스닥, 우리나라엔 코스닥이 있다면 우리 뉴스쇼에는 뉴스닥이 있습니다. 월요일의 코너 뉴스쇼 증권시장 뉴스닥. 오늘도 두 분 나오셨어요. 새누리당 이준석 전 비대위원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더불어민주당 장하나 전 의원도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지난주 두 분이 이 시간에 저 김제동 씨 놓고 이야기 나눈 내용이 인터넷에서 파장이 상당했어요.
예. 아, 그렇죠. 그거, <laughs> 그 당시에 뭐, 저는 지나가는 말로 물어보길래 답했다가, <laughs> 무슨, 작정하고 김제동 씨 공격한 게 돼가지고.
<laughs> 김제동 씨한테 연락 안 왔습니까?
아, 김제동 씨 연락 안 오셨죠. 예, 뭐, 그런 거 갖고 연락할 일입니까, 그게.
아, 그 우리 자유롭게 그냥 대화 나눈 건데 좀 파장이 커져서 여하튼 그랬어요.
예. 네.
그 정도로 뉴스닥의 영향력이 커지고 있는데 오늘은 그래서 또 두 분이 어떤 상한가, 하한가를 뽑아오셨을지.
네.
아, 상한가부터 가보겠습니다. 음, 이준석 전 비대위원 누구 뽑아오셨어요?
예. 야, 저는 상한가로 안철수 의원을 꼽겠습니다.
안철수 의원. 자, 장하나 전 의원의 상한가 누굽니까?
네.
네, 제가 이화여대 상한가를 공교롭게도 두 번째로 올리게 되네요. 일단 뭐 학생들, 교수들 다 마찬가지인데 특히 예, 이번에는 교수들까지도 총장 사퇴 목소리를 또 모아서 예, 제가 주목을 좀 했습니다.
아, 아하. 이화여대 교수들과 학생들 상한가. 자, 그러면은 안철수 의원을 뽑아오신 이준석 의원 얘기부터 좀 들어볼까요? 상한가를 칠 일이 있었습니까?
어, 사-, 안철수 대표는 좀, 좀 소강기 있었는데, 최근에.
예, 예.
근데 가만히 있다가 이제 반사작용으로 좀 이득을 얻게 생겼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왜냐면 이번에 그 송민순 장관 회고록 관련해가지고 여러 이슈가 불거지면서 문재인 전 대표가 해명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은 그런 일이 있었다 없었다에 대한 해명 자체는 명확하게 하지 못하고 있어요, 지금.
예, 예. 음.
어제부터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게 뭐냐면은, 어, 그걸, 그것은 사실은 뭐 물어본 것이 아니라 정보를 취합한 정보지들을 뭐 모은 것이다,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고요.
예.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사실 그러다 보니까 문재인 대표가 좀 그 조기 진화에 실패하면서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는 조금 뭐라 해야 될까요?
음흠.
대안, 대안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이 국면에서 문재인 대표에 대한 실망이 있어서 발생한 어떤 이탈자들이, 예, 중도층 이탈자들이 그렇다고 해서 새누리당으로 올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중도층에 특히.
지금 냉-, 냉정하게 분석해보자면은.
음흠.
그렇다면은 지금 안철수 의원이 어떤 포지션을 잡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지지층을 흡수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그래서 저는 안철수 대표가 이번에 본인의 지금까지 굉장히 성공적이었던 스탠스가 있다고 한다면은 안보는 어, 보수적, 그리고 나머지 사회 이슈나 경제 문제에 대해서는 다소 진보적.
그렇죠. 음.
이게 사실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대권 주자 입장에서는 아주 이상적인 포지션이거든요. 근데 그 포지션이 안철수 대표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지금이 그 이미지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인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문재인 전 대표가 그게 사실이든 아니든 지금 회고록 때문에 논란에 휩싸이고 있는 요 상황이 안철수 전 대표에게는 기회가 될 거다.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상한가를 이제 기대한다 이런 거군요.
네, 그렇죠.
기회가 왔다. 동의하십니까, 장하나 의원?
네, 그런데 뭐 상한가까지 줄만한가는 잘 모르겠네요.
음.
이게 반사이익은 분명히 있을 거다 보여지고요.
반사 얘기라. 아,
근데 뭐 아시다시피 또 국민의당이 사드 배치 관련해서 예, 또 반대 입장을 냈기 때문에 그 본인이 소속한 정당이 또 안보에 있어서는 어떤 그 지금 뭐 안보는 보수다 할 만한 그 당은 아니기 때문에 뭐 그런 쉽게 얘기를 하면 그래서 이런 반사이익도 한계가 있지 않느냐 보여지고요.
예. 그렇죠. 음.
또 하나 문재인 전 대표를 둘러싼 이런 논란도 그 말씀하시기에는 뭐 큰 타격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는 이게 과연 어느 정도 길게 갈 것인지, 그러니까 낡고 노골적인 색깔론인데 분명 여기에 좀 흔들리는 분들도 분명 계시겠지만 이 뭐 서울 수도권이나 또 젊은 층, 젊은 유권자들에 있어서는 환멸이랄까, 예, 새누리당 지금 하고 있는 내용들이 마침 뭐 미르재단이나 뭐 케이스포츠와 같은 권력형 비리 사건이 터지고 있을 때 터져서 조금 눈속임 아니냐 이런 그런 게 뭐 이미 온라인에 돌고 있잖아요.
어. 예, 예. 아. 노골적이다. 예. 어. 물타기처럼 느낄 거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준석, 이준석 전 의원도 이게 그 문재인 대세론이 흔들릴 정도로 갈 거라고 보세요?
그런 점도 아쉬운 것 같습니다.
사실 모든 일이 어떻게 대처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아주 경미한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아주 큰 상황이 될 수도 있는데 음. 지금 오늘자 언론의 대부분 사설을 본다 하더라도 명확한 입장을 밝혀라라는 사설이 지금 네 군데에서 나왔어요.
좀 더 명확히 밝혀라.
예, 그러니까 뭐 보수 언론들과 매일경제 이런 것까지 다 그렇게 나왔거든요.
음. 예.
근데 이 시점에서 결국에는 그런 일이 있었다 없었다를 먼저 끊고 가야지 그게 대선 주자로서 명확하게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아마 그런 정도의 어, 선언적 그런 어떤 해명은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런 일이 있었다 없었다 정도의.
아, 빨리 불을 꺼야 될 거다.
그러니까 지금은 지금 뭐 그냥 원론적으로 지금 해명을 하셨기 때문에 예를 들어 참여정부에서는 그런 방식으로 일을 처리했기 때문에 박근혜 정부도 본받아라 뭐 이런 얘기 같은 경우에는 소위 말하는 A를 물었더니만 B를 답하는 격이기 때문에 저는 요게 지난 엔엘엘 파문 같은 경우에는 뭐 절차에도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고 하지만은 그것만큼 커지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안 그러면 좀 커질 수 있다. 예. 어. 아하.
왜냐하면 그건 대선 과정 중에 있었기 때문에 더 치열해질 수밖에 없었고 지금 아직 대선이 일 년 남은 시기이기 때문에 그 상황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것이 대선 가도에 아주 큰 영향이 되진 또 않을 수도 있습니다.
예, 예. 그렇죠. 자, 상한가 어쨌든 안철수 의원을 꼽아오셨. 아유, 안철수 의원이 상한가인데 우리 다른 얘기를 더 많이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이게 <laughs>
<laughs> 자, 그렇고 장하나 전 의원의 상한가는 이화여대 교수 학생들.
근데
이화여대가 지금 곤란한 상황인데 상한가 뽑아오셨어요?
그리고 그냥 정치권이 어쨌든 그 권력형 비리를 제대로 파헤치지 못하고 사실 국정감사라는 권력형 비리를 따져보려야 될 때 그 뭐 증인들 방탄국감 됐다고 계속 하여튼 국회가 그런 욕먹는 상황이고요.
예, 예.
여기에 이 송민순 회고록 사태까지 포함해서 어, 그러면 이 비리는 묻히는 거냐 뭐 이런 실망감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근데 저는 이 이화여대라는 좀 의외의 상상치 못한 이제 장소에서 이 비리 문제 계속 이어져 나가고 아 이거 진화하기 힘들 거다.
음.
새누리당이 눈, 이제 눈가림을 못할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집요한 문제 제기가 계속되고 그쪽에서 계속되고 있다.
음, 이번에 십구 일 날짜로는 이제 교수들까지도 총장 사퇴를 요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게 뭐 권력형 비리 자체를 파는 건 아니지만 여기에서 일단 불은 안 꺼지고 계속 이어질 것이다.
불이 안 꺼지고.
그리고 사회적으로 이게 그 한 그 학교 안에서만 일어난 일이 아니라 계속 사회적인 그 어떤 그 문제를 끌고 가는 역할을 할 걸로 보여지네요.
아하. 음. 에, 에, 아.
하고 아, 학생들이 문제 제기한 거에 서 멈춘 게 아니라 이제 교수 집단까지도 이제 총장 사퇴를 얘기했다는 게 뭐 최근에는 아주 이례적인 일이거든요.
예. 그렇죠. 아주 이례적인 일이죠.
네.
교수들 집단이 사실은 상당히 보수적인 집단이잖아요.
매우 그렇죠. 또 이화여대가 뭐 이렇게 뭐 그러니까 사립학교 중에서도 또 학비도 되게 높고 여러모로 이제 보수적인 그 학교로 인식이 오랫동안 되어 오고 있는데 이번에 교수들이 목소리를 모았습니다.
매우 그렇죠. 음. 예, 예. 음. 이준석 전 의원. 네. 사실은 자신의 소속 대학의 리더, 총장을 향해서 교수들이 의혹 밝히십시오. 사퇴, 사퇴란 단어까지 나오기 어려운 거죠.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어려운 거죠.
뭐 사실 뭐 지금 만약에 박근혜 정부에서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물론 이거는 누가 해명의 주체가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그 최순실 씨 또는 이 특혜를 받았다고 의심받는 당사자가 해명이 될 일인지 아니면은 뭐 청와대에서 해명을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게 있으면 빨리 좀 정리해야 되는 것이지.
예, 예. 그럼요.
오늘 이제 중앙일보 보도에 따르면은 그 아침에 이제 우병우 수석의 거취가 이제 이번 주 초내로 정리될 것이라는 보도가 있었는데,
예. 우병우 수석이 결국은 경질될 거다 지금 그런 얘기가 나온 거죠?
그렇죠. 사실상 지금 예, 경질될 것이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도 지금 한 삼 개월 정도 지금 여론보다 늦게 반응한 거거든요.
예. 엄청 끌었죠.
삼 개월 정도.
예, 예.
그리고 또 지금 만약에 또 지금 만약에 사퇴하게 된다면은 선거법 검찰 기소가 끝난 직후라 가지고 다른 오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결국은 우병우 수석이 정치적인 어떤 그, 그 지금 선거법 기소된 분들, 특히 박영선 의원 같은 경우에는 크게 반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외부 힘이 들어간 것이 아니냐는 의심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절차적으로도 그래서 지금 만약 사퇴한다면 또 의심받을 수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아.
제 생각에는.
하여튼 빨리 털고 가야 된다는 얘기 두 분이 동의하시는 거예요. 이 미르재단, K스포츠 재단 가지고 이렇게 질질 끌어서는 안 된다.
아, 그렇기도 하고. 네. 야. 새누리당이 그 명병백백히 하는 방법이 하나가 있어요.
뭔가.
국정감사 때 이제 그 증인들 그 막고 결국 진상규명 못했는데 현재 지금 뭐 문재인 뭐 청문회라도 하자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그러면 최순실 청문회, 문재인 청문회 할 거는 다 하는 게 낫고요. 그 둘 중에 그러니까 투트랙으로 둘 다 할 수 있는데 뭐 둘 중에 하나밖에 못 한다라고 한다면 그 누가 국민들이 수긍하겠습니까?
음.
다 하는 게 낫고요. 이런 식으로 뭐 묻고 가자. 뭐 국민들이 이제 그렇게 녹록히 속을 건 아니다라고 생각하네요.
음.
그러니까 저는 새누리당이 이게 본질적으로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 새누리당의 당 이념 강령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면 결국에는 이런 부분에 대해 가지고 자유를 최대한 존중하기 위해 가지고 작은 정부를 지향하는 것이 보수 정당이고 또 새누리당입니다.
예, 예. 음.
근데 이런 뭐 전방위적으로 예를 들어 전경련이나 아니면 이화여대 이런 곳에 어떤 압력으로 인해 가지고 관치의 성격이 들어가는 어떤 개입이 있었다 한다면은 이 부분은 굉장히 당 강령에 위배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두 분의 상한가, 아, 안철수 의원과 이화여대 교수들, 학생들 꼽아봤고요. 하한가로 좀 가보죠. 하한가, 먼저 확인부터 좀 하겠습니다.
네.
이준석 전 의원은 하한가 누구?
네, 저는 국민의당을 뽑았습니다.
<laughs> 이거 아까 안철수 의원이 <laughs> 상한가라고 하셨는데 국민의당 하한가 일단 좀 남겨놓고요.
네. 네. 네.
장하나 의원은 누구 하한가?
한선교 의원이 그, 이, 참 힘드네요.
한선교 의원. <laughs> 잠깐 <laughs> 한숨 쉬시는 장하나 의원 것부터 그럼 풀어보죠.
힘들어.
하한가.
와.
한선교 의원, 새누리당의 중진 의원. 왜 뽑았는지는 아, 알겠습니다. 예.
네, 뭐, 그, 지금 이대 총장 사태뿐만 아니라 한선교 의원 사태 얘기가 결국 나왔고요.
예. 음.
이게 국정감사 자리에서 그 유은혜 의원이 반대 이제 입장을 냈는데
잠깐 그 상황을 좀 정확히 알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교문위 국감에서 한선교 의원이 차은택 감독, 그러니까 지금 뭐 미르재단하고 관련된 의혹 받고 있는 차은택 감독이 문화예술 분야에서는 인적 네트워크에 의한 프로젝트가 많다. 이렇게 감싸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자 야당 의원들 자리에서 웃음소리가 나왔어요. 그러자 한선교 의원이 유은혜 의원을 바라보면서 왜 웃어요? 내가 그렇게 좋아? 이렇게 말한 거죠.
참 이게 국정감사장이 아니더라도 이거 윤리 제소할 것이고 그 이게 처음이면 모르겠는데 그전에도 계속 그 전력들이 화려해서 최근 또 구월에는 그 경호원 멱살을 잡아서 사실 그 경찰 조직에서도 그 요원 경호하는 사람 멱살 잡은 거는 범죄다.
예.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이거 우리가 고발한다. 얘기가 그러니까 일선 경찰들에서 나올 정도로 좀 그 우리가 국회의원 갑질도 얘기하고 비판 많이 받는데 또 뭐 많이 알려졌지만 이종걸 <laughs> 의원도 예전에 멱살에 잡혔었다 해서 좀 감정 조절이 안 되시는 분인가.
예, 예. 예, 예.
근데 뭐 이천십이 년에 국정감사장에서 이제 문자 메시지에 뭐, 뭐 자기야 뭐 이런 거 넣어가지고 이제 그 사적인 문자 보낸 것도 계속 문제가 되어왔었는데 이번에는 저는 뭐 사퇴도 사퇴지만 본인이 좀 사과라든가 좀 제대로 했으면 좋겠네요.
예, 예, 예. 아, 적극적으로 좀 사과했으면 좋겠다. 근데 이준석 전 의원, 그 이제 한선교 의원은 아니 왜 웃어요?
네.
내가 그렇게 좋아란 얘기는 남자한테 할 수도 있는 거고 여자한테 할 수도 있는 거고 난 비하의 의미는 없었다라는 음. 입장이니까 지금 사퇴 안 하는, 사과 안 하는 거 아니겠어요?
뭐 한선교 의원 입장에서는 뭐 의사 진행하는데 이제 어 자꾸 이제 야당 의원들이 뭔가 언급하는 상황 속에서 본인의 질의 시간에 어쨌든 정해진 시간에 뭐 자꾸 말이 들어오고 하니까 그것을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기려고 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사실 뭐 원래 이 성희롱이라는 것은 피해자가 뭐 불쾌하다고 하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미안하다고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건 한선교 의원이 뭐 근데 뭐 그 수위를 보고 봤을 때 뭐 예를 들어 성적 묘사를 했다든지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국민들도 그냥 봤을 때 그냥 말실수했네 정도로 넘어갈 것이지 진짜 어떤 성적인 의도를 가지고 접근했다라고 하는 표현은 아니지 않습니까?
음. 그럼요. 그럼요. 예. 음.
뭐 그러니까
아, 그건 아니다. 이건 장하나 의원이 좀 말씀해 주셔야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성적으로 노골적으로 한 표현은 아니다라는 것에 대해서.
아, 저는 이런 얘기 들으면 정말 불쾌할 것 같고요.
어.
일단은 뭐, 뭐 이걸 남자한테도 할 수 있는 얘기다, 여자한테도 할 수 있, 당연히 이성한테 했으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예, 예.
어, 남자 손잡은 거 여자 손잡은 거 다르잖아요.
음. <laughs> 남자 손, 그러네요.
에?
듣고 보니까.
아, 이거, 그,
그러니까
<laughs>
이거 자기가 뭐 성별과 상관없이
그러니까 제가
예, 예.
얘기한 거다라고 하는데, 이거 정말 그 어떤 뭐 성범죄, 성폭력, 성희롱에 대한 조금의 인식도 없고, 국회의원들, 네, 국회의원들도 뭐 이런 그 성폭력 교육 받아라 하고 새누리당도 그런 거 실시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분은 교육 시간에 참여를 안 한 것인가.
예. 인식의 이건 부족이다. 아. 예.
정말 그 기본적인 인식이 안 돼 있다는 게 실망을 준 거죠. 그러니까 말하는 족족 지금 계속 예, 실수를 하고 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그런 거죠.
지금, 예.
성폭력에 대한 민감도는 다 다르긴 한데 제가 봤을 때는 뭐 유은혜 의원이 만약에 이거에 대해서 불쾌했다 그러면 사과하는 게 맞고요.
예. 그럼요.
그런데 대신 뭐 대중은 잣대로 판단할 겁니다. 예를 들어 지금까지 국회의원들 뭐 성적인 막말했던 거 보면 뭐 다른 동료 의원의 뭐 외양 묘사를 한 적도 있고 아주 아주 성적인 언급을 한 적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건들과 빗대어가지고 아마 이 사안의 경중을 판단할 겁니다.
예, 예.
대중은. 예.
음, 자, 어쨌든 하한가 한선교 의원, 장하나 전 의원이 주셨어요. 이준석 전 의원의 하한가가 이제 국민의당인데, 아니 어떻게 상한가는 안철수 의원인데 국민의당은 하한가입니까?
네. 이런 것 때문에 안철수 의원의 지난 총선에서의 성공, 그러니까 국민의당의 성공을 두고도 어, 그것이 지속될 수 있겠냐라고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것이, 사실 안철수 의원이 아까 얘기했던 아주 대선 주자로서 훌륭한 자질이라고 한다면은 또는 스탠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안보는 상당히 보수적인 입장, 그리고 경제는 다소 중도적이거나 진보적인 입장을 취한다는 것인데, 지금 그걸 받쳐주기에는 국민의당의 의원 구성은 지역적으로 고립되어 있고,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그 지역에서의 지지율도 지금 과거에 비해서 좀 떨어진 상태입니다.
음. 예, 예. 진보, 예. 음흠. 호남 말씀하시는 거예요.
호남의, 호남의 지지율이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그 어떤 이런 안보 정책에 대해서도 자당이 가장 지지층을 많이 확보하고 있는 곳의 의견을 따르지 않을 수가 없거든요.
예, 지금 더민주가 추월했습니다. 예. 음흠.
그렇기 때문에 안철수 의원의 가장 큰 색깔이라고 하는 가장 큰 장점인 그런 부분을 상당 부분 희석할 수밖에 없고, 그 이번에 그걸 단적으로 보여준 게 뭐냐면은 지금 문재인 대표가 약간의 곤란을 겪고 있는 상황에서는 전략적으로는, 물론 당리당략적으로 모든 걸 접근해서 안 되겠지만 전략적으로는 문재인 대표에 대해 가지고 어느 정도 거리를 두는 것이 옳습니다. 그거는. 예, 그렇기 때문에 박, 그렇죠.
음. 정치공학적으로는. 예.
박지원 위원장 같은 경우는 뭐, 박지원 비대위원장이 뭐라 그랬냐면 처음에 이 건이 터진 다음에 만약에 노무현 정부가 북한의 지시를 받았다면은 주권 국가로서 적절치 못한 것 같다 라고 이렇게 얘기하면서 뭐 동시에 새누리당도 공격했습니다.
예, 예. 예. 어.
뭐 집권 여당도 뭐 색깔론 재현하지 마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했는데, 이게 이제 페이스북에 몰려가서 많은 분들이 야 이거 양비론 아니냐, 예, 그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서 박지원 대표는 어쨌든 햇볕 정책의 계승자를 표방하고 있는 분인데 이렇게 이런 얘기할 수 있느냐라고 얘기하면서 또 급선회했습니다.
예, 예. 음. 어떻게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느냐?
예, 이제 새누리당을 이제 비판하는 것을 이제 급선회했기 때문에 이게 뭐 정치 고수이시기도 하지만 박지원 위원장도 대선을 이끌어야 되는 입장에서 이제 딜레마가 생기는 겁니다.
아. 예, 예. 음.
예, 그 자, 자당의 유력 대선 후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자질과 자당의 핵심 지지층에 어쨌든 생각이 지금 갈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안철. 예. 예. 달라. 예.
근데 이 상황에서 어느 쪽이든 빨리 결정해야 되는 것이, 이게 벌써 안보에 대해서 두 번째 엇박자입니다. 그 사드 때도 그렇고 지금 이, 어, 회고록 때도 그렇고.
음.
그런데 이것이 자꾸 반복되면 아까 말했던 안철수 대표가 갖고 있는 지금 어, 지지율 반등 계기가 많이 희석되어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래서 저는 어, 그 부분을 빨리 선택해야 될 것이고, 이게 해결이 안 되잖아요.
음.
그럼 안철수, 대, 안철수 대표 입장에서도 고민이 많을 것이, 지금의 어쨌든 아주 어, 좁은 의미의 지지층, 그러니까 호남 보수층 정도의 결집으로는 본인이 대선에 당선될 수 없다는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일각에서 또 많은 원로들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결국엔 안철수 대표가 제삼지대 연대 또는 아주 심한 경우에는 새누리당과 연대까지 않겠, 않겠느냐라는 말이 계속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은 지금의 굉장히 좁은 지지층으로는 대선에 가기 어렵다라는 판단이 있는 겁니다.
예. 예, 예. 음. 아. 이 부분인 거군요. 아. 일종의 딜레마네요. 지금 국민의당과 안철수 의원 사이의 딜레마.
네.
이게 누가 옳고 그르냐의 문제가 아니라 딜레마인 건 분명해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장하나 의원?
근데 근데 국민의당이나 안철수 의원 입장에서도 지금 여기가 스탠스 취하기가 되게 애매한 상황이 됐어요.
애매하죠.
새누리당이 진상규명하자 정도 수준으로 갔으면 긴 어떤 그 이슈가 될 수도 있는데 이정현 대표라든가 몇몇 이제 당 요인들 발언이 특히 이정현 대표가 지나치잖아요.
예. 예. 아하. 음.
지금 뭐 적과 내통했다 이런 식의 뉘앙스로 얘기하고 있는데 아주 일차원적인 색깔론이 과연 길게 가겠느냐고 그 외면받지 않겠냐는 거예요.
예, 그런 말까지 나왔어요. 예.
그래서 이 상황에서 이렇게 새누리당이 만들어 놓은 지금 특히 이정현 대표가 만들어 놓은 이런 되다가 네, 안철수 의원이거나 국민의당이거나 손들기 힘들 정도로 너무 간 거예요.
알겠습니다. 예, 예. 프레임.
이게.
자, 요 얘기가 참 얘기하다 보니까 할 얘기가 많은데 오늘은 이제 방송 시간 관계상 요 정도 하고 다음 주에 요 얘기 아마 더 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할 것 같거든요.
음. 예.
<laughs> 이어가 보죠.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뉴스닥 이준석 새누리당 전 비대위원, 장하나 더불어민주당 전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